항상 물이 있는 데다 양념하지 마세요. 자, 겉절이 양념은 세팅 다 해봤죠? 자, 그래서 고춧가루 2스푼 정도 들어가는데, 그 다음에 이거가 액젓이에요. 액젓이 아니, 이건 매실청이다. 매실청이에요. 한 스푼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이게 액젓. 액젓. 한 스푼, 똑같이 한 스푼이에요. 설탕도 마찬가지로 한 스푼이나 2분의 1티. 난 단 거 싫어한다 그러면 좀 줄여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들어가는 게 식초. 여기에 레몬이 약간 들어가면 훨씬 더 상큼할 거예요. 식초로도 들어가지만. 자, 식초. 그 다음에 생강 많이 넣지 말고, 생강의 향은 강하잖아요. 그러니까 한 2분의 1 아니면 작은 티스푼 하나 정도. 그 다음에 마늘도 한 스푼 정도. 한 스푼이니까 이걸로 가득하면 한 스푼 되겠죠. 그래서 마늘 넣었어요. 그다음에 이거에 이제 섞어주는데, 버무리기에 좀 빡빡하다. 얘가 막 섞는데 너무 빡빡하다 그러면 버무릴 때 너무 빡빡해서 섞기 힘들잖아요. 물을 좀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물 한 스푼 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미리 양념을 쫙 해놔버리면 고춧가루가 물을 먹어갖고 불어요. 그런데 바로 하게 되면 고춧가루가 안 불 거예요. 그죠? 그럼 거칠단 말이야. 그러니까 좀 양념을 해서 섞어지도록 놓으면 고춧가루가 불어서 훨씬 더 좋을 거고, 그 다음에 거친 고춧가루가 여기에 막 묻어있으면 왠지 좀 맛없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좀 체에다 이렇게 해주세요. 고춧가루. 그래서 얘네들을 버무리기 편하게 여기다 물을 좀 넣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충분히 조금 더 넣을까요? 물을 한 스푼 정도, 2스푼 정도 넣었어요. 좀 빨리 불으라고. 그래서 됐으면 얘들을 이제 여기에 넣고 버무려주면 돼요. 버무립시다. 그러면 이제 섞어봅시다. 이게 손으로 막 버무리면 야채들이 다 부서질 거니까 살살살살 버무려주면 돼요. 그리고 야채나 이런 겉절이들은 미리 버무려 놓으면 숨이 팍 죽고 야채에서 물이 싹 빠져가지고 되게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먹을 때 직전에 버무려서 놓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버무려 놓으면 양념이 되게 적어 보였는데 다 버무려지지. 그러니까 양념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
이렇게 해서 다 됐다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담아 놓을게요. 담아봅시다. 이렇게 해서 상추 겉절이도 끝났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가 이렇게 세 가지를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집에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